수원 영통구 매탄동 백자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1994년에 창현건설이 준공한 아파트로 총 3개의 동 120세대 규모입니다. 101동 5층 중 112호는 24평 남향 물건이며 학세권이자 삼성전자 배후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4억 6,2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3억 2,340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4억 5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찰은 8월 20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존재하고 배당을 요구한 상태이므로 경매 참여 시 매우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므로 경매 입찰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